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예, 어화둥둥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주 뭐 구름이 하늘에 단 일도 없는, 예, 어딜 쳐다봐도 구름이 하나도 없는 아주 청명한 날씨에, 예, 오늘도 좀 낚시를 하러 길을 나섰는데요. 어, 몇 년 전인지는 좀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그, 대한민국의 <clears throat> 전자찌가 이제 도입이 될 때, 예, 그때 이제 지인분들, <clears throat> 지인분들이 전자찌를 하는 거를 조금 이제 도와주느냐고 채비를 한번 맞춰봤는데, <clears throat> 어, 그때 당시에 보면 삼분할 채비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도 채비가 안 맞춰지더라고요. 예, 다 맞추고 나면 나서 찌올림을 보면 뭐 전혀 원하는 찌올림도 아니고, 예, 그래서 사실 전자찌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했었죠. 완전히 그냥 접어두고 있었는데, 언젠가 최근에 전자찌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, 예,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 전지를, 그 전자찌 전지를 끼는 부분이 찌톱 중간에 있었습니다. 예, 이렇게 고무 베킹 같은 걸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되어 있어 가지고, 예, 거기에 아무래도 이렇게 전지를 둘러싸여 있는 그 고무 베킹, 거기에 아마 그 잔존 부력, 예, 부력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서 아마 그 부분만 그 수면에 통과할 때 이렇게 퐁 튄다든지, 예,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영 재미없었는데, <clears throat> 최근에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, 예, 찌톱 부분이 그 아주 말끔해요. 전혀 뭐 없고 몸통 부분에서 전지를 좀 끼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 뭐 여러분들은 다 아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전자찌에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안 두고 있어 가지고 <clears throat> 전에 기억 때문에, 예, 한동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동안 그 회피를 좀 하고 있었는데, 예, 깔끔해진 찌톱을 보고, 예, 항상 그 로망은 있었죠. 그것도 이제 자그마치 칠 점 등 불 일곱 개가 이제 켜지는, 아, 그거 얼마나 해보고 싶었겠습니까. 근데 채비가 안 맞춰져서 여태까지 못했던 건데, 예, 오늘 비로소, 예, <clears throat> 구매를 좀 하나 하고, 낚시터 수심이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한 이삼십 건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팔십 센티미터 전자찌를 구매를 했습니다. 해서 아주 칠 점 등이 멋지게 한번 올라와 보도록 잘 맞춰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<clears throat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도 이제 밤낚시가 좀 주가 되겠죠. 전자찌다 보니까. 예, 저도 좀 많이 기대가 되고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서 어떤 그 찌올림이 올라오고 어떤 멋진 불빛이 칠 점 등이 올라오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낚시터에서 찾아뵙겠습니다.